하이요. 뭐야, 야, 최근 전적 50승 1패라고 했는데 전적 일단은 <laughs> 패가 더 많네. <laughs> 그거요. 최근 전적 50승 1패 맞나요? 네, 감사합니다. 자, 그거요. <laughs> 야, 난 50승 1패인 줄 알았는데 패가 좀 더 많네. 이제 상대방의 주장입니다. 이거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근에 기세가 좋으신가 보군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laughs> 발딱 서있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진짜로 50승 1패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근 51전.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laughs> 죄송, 죄송. 조용히 하고 할게요. 궁금해가지고. 자, 상대가 갑자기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실례했습니다. 게임하는데 말 걸면. 자, 네, 이제 조용히 하고 할게요. 나이가 있어가지고 혹시 나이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laughs> 뭐야? 아니, 많은 줄 알았는데, 30? 동상이네? 자, 상대 가스러시 들어왔어요. 자, 일단은 기분 좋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여유로운 모습. 계속 때려줄 것이고, 상대 움직임이 좀 읽힙니다. Probe.
알파고의 얼굴에 조커 웃음이 깎아줘졌다.
벌레! 컷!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laughs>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무빙 샷으로다가.
명령을 내리시죠.
가스 한번 제거를 잘 해보겠습니다. 초반 probe 잡은 거 굉장히 크고요. zealot 찌르기도 조심을 해줘야 되겠고, 정찰이 안 온다면 이거 11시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마린을 좀 꾸준히 찍어주면서 플레이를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zealot이 보이면은 그때 반응해도 늦지 않는다는 거. 자, zealot이 보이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석으로 좀 들어갔다가 command 지어줄게요. 자, 이렇게 지어주면은 괜찮다는 겁니다. 넥서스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상대 게이트 더블 준비를 해주고 있었고요. 두 번째 zealot까지 또 찍어줄 수가 있는데 이거 한번 좀 수비만 잘 해주도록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여기서 하나씩 컨트롤을 좀만 신경을 잘 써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최대한 잘 대응해줄 것이고 깔끔하게 잘 제거해준 상황 나쁘지 않거든요. 이 정도면은. 자, 멀티 좀 비슷하고요. zealot도 제거를 완료를 잘 해놨고 가스도 좀 한번 잘 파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상대가 이제 zealot을 안 찍었을 경우에 또 견제가 들어갈 수가 있다는 것인데요. 아직 여유 부리고 있습니다만 자, probe 나오고 있어요. probe 점사 들어가 주겠습니다. 여기까지 잘 들어가 줄 것이고 이거 자체가 제가 이득이라는 것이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내가 이득인데
그곳에는 착륙할 수 없습니다.
probe 숫자가 내가 더 많은데 상대 이제 자기가 괜찮다고 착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따가 이제 또 확인해 보면은 알겠지요. <laughs> 자, 상대가 이제 언제까지 여유를 부릴 수 있는지 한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dragoon도 이제 나온다는 것이고, 자, 이후에 상대방의 체제를 또 한번 잘 체크해 볼 생각. 가스도 일단은 채취해 주면서 본진의 내부 상황 한번 또 제대로 파악을 해 보겠습니다. zealot으로 일단은 막아놨고 가스까지 올려주고 있고요. 상대 가스까지. 안에서 이제 과연 무슨 꿍꿍일 것인가. 이거 리버 같은 것들 한번 또 써줄 수도 있거든요. 상대가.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탱크 한번 또 잘 대응 찍어주도록 할 것이고요. 스캔 한번 달아주면서 어떤 플레이를 준비 중인가 한번 체크를 해보죠.
부속 건물 가스가 부족합니다.
엠베도 하나 잘 지어줄 것이고, 일단은 테크 위주로 좀 플레이를 해주겠다는 의도로 좀 보여지고, 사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상대 사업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 보고 있다는 것이고, 자, 로보틱스 올라갑니다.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트리플까지 먹어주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좀 실수했다. 자, 살짝 이제 늦었다는 거고 괜찮습니다. 그래도 자, 상대방의 타이밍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자, 고통에서 해방을 제대로 시켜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팩토리도 일단은 잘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 상대는 이제 아직 모르고 있습니다.
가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자신의 운명에 대해서. 자, 편하게 보내드림. 자, 그래도 이제 컨트롤을 잘 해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탱크 나오고 있고요. 시즈 모드 업그레이드까지 빠르게 좀 준비해줄 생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 숫자 굉장히 많다는 것이고, 한번 전투를 신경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연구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여기서 전투 한번 제대로 들어갈 것이고요. 옵저버 나옵니다. 병력이 좀 많기는 하거든요, 상대가. 자, 하나씩 잘 싸워줄 생각. 이런 식으로 SCV랑 컨트롤 좀 잘 해주도록 할 것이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일단 병력이 좀 많습니다. 시즈 모드까지는 좀 기다려줘야 될 것 같고요. 자, 조심해 줄게요, 여기서. 자, 하나씩 시즈 모드가 이제 슬슬 완료가 된다는 것이죠.
연구 완료.
여기서 병력 생산 제대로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인 제거 촘촘히 잘 시켜주면서 다 보고 있습니다, 현재. 자, 천천히 잘 들어갈 수 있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랠리 포인트까지 잘 박아줄 생각.
하나씩 잘 대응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인 제거를 굉장히 잘해주기는 했습니다. 제가 슬슬 이제 상대가 달려올 수 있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곧 끝난다. 캐찬스. 자, command까지 그냥 지어줄게요. command까지 여기도 이제 막아놔 버렸고 상대가. 자, 마인 제거 좀 신경을 잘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탱크도 이제 나올 것이라는 거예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상대방의 자원줄을 제대로 제거를 해볼 것인데 여기 한번 옵니다. 리버까지 또 떠버렸다는 것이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병력이 계속 있기 때문에. 자, 계속 응징 잘 해줄 생각이고 자원 견제까지 또 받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아니 말이 없어지셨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대가 이제 그 말 많던 상대가 말이 없어졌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너무 아쉬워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기도 자, 이렇게 GG가 나와버렸습니다. 야, 최근 전적 50승 2패로 <laughs> 바뀌었는데 방제가 바뀌었네요. 근데 50승 한 거는 맞아요? 방장님? 신뢰가 안 가네 이거. 상대가 이제 말문이 좀 막혔습니다. 그거요, 50승 한 거 맞아요? 근데 진짜로 못 믿겠는걸? 좀 믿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 플레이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가 어떻게 믿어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이제 탄식이 나왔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믿어도 되겠습니까? 자, 화가 단단히 나버렸습니다, 상대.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자, 믿어도 될런지. 형, 리틀 도진기야.
명령 확인.
<laughs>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도재욱은 그렇게 안 무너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예, 대장님.
자, 상대가 이제 힘없이 쓰러져 버렸거든요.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Barrack을 한번 또 지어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집중해라.
SCV 준비 완료.
네. <laughs> 자, 상대방이 이제 집중해라 선언했고, 저도 이제 집중을 그러면은 좀 해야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진 플레이로 먼저 한번 가줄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SCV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자, 한시로 정찰. 이번에는 상대가 정찰이 좀 많이 느린 편이긴 한데
작전 준비 완료.
스타일을 좀 바꾸고 있나 봅니다. 원서치
듣고 있습니다.
성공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다 확인을 해버렸다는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코어까지 완성을 해버렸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넥서스를 가져간 것인가 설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자,
작전 준비 완료.
사업을 일단은 슬슬 돌려주지 않을까 싶고요. 자, probe가 일단 정찰을 떠난 듯한 모습 계속 체크해 보겠습니다. 슬슬 이제 dragoon이 또 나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한 대 치고 갔다가 이제 골로 갈 뻔했죠, 상대. dragoon이 이제 막 나왔다는 거. pylon을 옆구리에 또 지어주려고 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은 한번 나가는 척 하면서 pylon 체크 들어가고, dragoon을 좀 꾸준히 찍네 상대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뭔가 꺼림칙한 냄새가 납니다. 더러운 향기가, 더러운 냄새가 나는 걸 일단은 dragoon 꾸준히 찍으면서 <laughs> 멀티를 할 수도 있습니다.
부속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상대가 이거 아주 언행이 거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 두 기까지 나왔다는 것이고, 압박이 좀 빠르게 진행이 될 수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슬슬 이제 사업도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될 거라는 것이고요. 최대한 잘 흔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어떤 꿍꿍이를 갖고 있으려나 상대가 3드라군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자, 천천히 잘 해줄 생각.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위치는
일단은 좀 안전하게 플레이를 좀 잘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부대도 좀 잘 지어주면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목표 설정.
vulture도 좀 지어주도록 할 것이고, 자, 굉장히 공격적이란 말이에요, 상대. 자, 위치 수정 한번 잘 들어가 줄 것이고, 마인 업그레이드까지 슬슬 될 수도 있고요. 자, 한번 전진 시도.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목표 위치는 목표 설정.
자, dragoon이 소수입니다.
갑니다. 갑니다.
일단은 요 정도까지만 신경을 좀 써주도록 할 것이고요. vulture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상대가 이제 어떤 의도인가 제대로 한번 체크를 해줄 생각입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속업까지 한번 잘 해줄 것이고, 자, 트리플은 보이지 않습니다. 아직까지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본진에 이제 마인까지 잘 건설을 해줄 것이고요. 터렛 공사 신경 써주겠습니다. 마인까지도 잘 박아줄 예정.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굉장히 무난하게 흘러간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자, 시약도 잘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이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가 이제 리버나 뭔가 이제 다른 플레이, 자, 리버나 다크 드랍을 좀 조심해야 된다고 했는데 지금 옵니다. 여기서 다크 드랍이죠? 아닌가요? 자, <laughs> 자, 이 녀석 너무 의도가 뻔하단 말이야.
업그레이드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게이덕?
호우, 그 정도쯤이야.
자, 너무 이득을 많이 받고요. 상대는 이제 타이밍 러쉬에 또 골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자, 깔끔하게 제거.
듣고 있습니다.
자, 화가 단단히 날 수 있습니다. 상대 아카데미랑 이제 armory랑 같이 지어주도록 할 것이고요.
완료.
지금 두 팩에서 타이밍 러쉬를 가도 상대가 많이 위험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vulture 다 모아주도록 할 것이고,
준비 끝났습니다.
끝났는데, 아, 이렇게 쉽게 이겨도 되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겨도 되는 것인가 모르겠네. 나는 탱크 5기까지 또 데려올 거고요.
연구 완료.
아, 또 이겨버렸네. 팩토리 추가. 자, 그냥 싸워주면 됩니다. 계속 압박 들어가 주도록 할 것이고, 시즈 모드까지 천천히 잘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부속 건물 완성.
자, 까다롭고요. 여기도 이제 병력 계속 오고 있다는 거.
부속 건물 완성.
자, 알바끼 제대로 들어가주고요. command로 그냥 막아버리겠습니다. command 2개로 막아버릴게요. 여기서 이제 닫거든요. <laughs> 자, 상대가 화가 단단히 나버렸어요. 또 졌네. <laughs> 다시 우지 마라. 강퇴다. 아, 이거. 아, 강퇴당하면은 안 되는데. 바꿔서 먼저 선제적 대응을 한번 가볼까? 고고. 말은 아끼면서 가자고. 너 딴 거 할 줄 아냐? 뭘? 나 테란한테 맞아가지고 방금 이제 저한테 맞았거든요? 다른 거? 저그? 저그로 한번 가자 그러면. 왜 웃어? <laughs> 자, 왜 10이야? <laughs> 자, 왜 그러는데? 상대가 아주 공격적입니다. 알바임?
예민합니다. 와! 인성보소. 제가 이제 저렇게 만들었거든요. 근데 원래 저렇게 만든 게 아니라 처음부터 이제 저러긴 했지만, 자, 너가 원하는 저그 해줬잖아. <laughs> 고맙다 그건. 자, 꼬레 저그 한다고. 자, 일단은 저그로도 좀 집중을 잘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거 상대를 일단은 정체는 바로 밝히지 않습니다. 나중에 때가 되면 이제 적절히 한번 밝혀보도록 하죠. <laughs> 화가 이제 많아요. 너무해! <laughs> 자, 발랄하게 갑시다. 상대 위치 한번 찾아볼 예정. 선게이트입니다. 자, 이미 마주쳤거든요. 근데 상대는 모르고 있다는 건 슬쩍 보고 빠졌는데.
상대가 화가 많이 났습니다.
아이고, 또 감사합니다. 자, 지금 이제 probe가 오고 있습니다. hatchery 한번 빠르게 펴줄 거고, zealot 찌르기 한 번만 잘 막아줄 수 있도록 해볼게요. 이거 자, 조심해줘야 합니다. 여기서 저글링을 빠르게 잘 찍어주도록 할 생각. 슬슬 이제 달려오거든요, 상대가. 자, 수비 한 번만 잘 신경을 써 보겠습니다. 여기서 하나씩 저글링이 나와 버립니다. 여기서 삼삼하게 잘 대응해 주도록 할 것이고요. 여기서 하나씩 깔끔하게 대응. 야, 내 저글링 때렸다. 여기까지. 두 번째 zealot이 놓쳤네. 움직임을. 돌아갔나?
설마 본진으로 숨어가진 않았겠지? 자, 이거, 돌아왔습니다. 응징 한번 제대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삼질럿에 포지까지 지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수비 제대로 잘 해주겠습니다. 깔끔하게 제거 완료. 자, 계속 왔다 갔다 한번 잘 해줄 것이고요. 여기도 이제 저글링 옵니다. 깔끔하게 잘 커버를 쳐줄 생각. 캐논까지 좀 잘 커버를 해줄 거고, 드론 보충 해주면서 잘 흔들어 주도록 할 것이고요. 자, 무리합니다. 저는 여기도 이제 하나씩 저글링이랑 이제 계속 잘 찍어줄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자, 상대가 일단은 정신 없어 하고 있거든요. 여기도 이제 하나씩 커버 해줘 버리기. 자, 다 보고 있거든요. 여기도 이제 probe 하나씩 잡아버리면서 어금니 꽉 깨물고, 야, 일단 멘탈이 좀 나간 것 같아요. 포기가 좀 빨라졌습니다. 수고염 가면 끝나네. 50승 3패라더니. <laughs> 자, 한 판 이기고 한 판이 아니거든요, 사실. 자, 이분 지나서 정체를 한번 밝혀볼까, 그러면? 그러세요. 시작이나 하죠. 그래, 친구야. <laughs>